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자, 여러분, 날씨가 많이 덥네요. 그래도 지치지 않고 열심히 열정을 가지고 캠핑카에 대한 다양한 정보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저번 시간에 네 종류 빨리 소개해드린 영상 한번 보셨죠? 그 중에서도 오늘은 스타렉스 절대 인기가 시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저 친구 한번 집중해서 바뀐 점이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스타일은요, 여러분들 스타리아랑 지금 시동 걸어놨는데 이 정도면 조용한 거예요, 여러분. 얘랑 비교를 했을 때 글쎄요, 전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조금 나는 총알이 괜찮아 있어 그러면 선택하시고요. 아니야, 나는 부담스러워 그러면 이 친구 훌륭합니다. 공간적으로 약 10몇 센치 정도 차이 나거든요. 근데 커요. 웅장하고 훌륭해요. 일단 스타일은요, 홍카맨에 말씀만 하시면은 여러분들 원하는 색깔 그리고 톤 매칭, 데칼 등등을 선택하실 수 있는 범위가 되고요. 블랙박스도 있고 2층 팝업이 있는 모델, 2층 팝업이 없는 모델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사이드 스텝도 장착이 되어 있고 뒤에 범퍼에는 자, 에어댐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에는 태양광 전지판도 있고 저렇게 안테나 또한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양한 미디어 장치, 전기적인 거를 또 케어 받을 수가 있다는 범위가 되겠고, 앞에 윈드 가드도 있다. 자, 그렇고 어닝 또한 존재합니다. 2층 팝업은요, 생각보다 높이가 높아요. 튼튼하고 안전합니다. 좋은 제품이에요. 저는 국내에서 가장 잘 만들었다고 생각되는 팝업 중에 하나가 바로 요 2층 팝업입니다. 자신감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결로 현상 없고요. 신형 모델을 거듭이 났기 때문에 저렇게 환기창 또한 존재하고 안전에 대한 범위도 절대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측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가는 진입부터 구성 요소가 바뀌었습니다. 원래 이쪽에 주방 이렇게 수전이 있었거든요. 많이 바뀌었어요. 약간 잡소리가 발생된 것도 있습니다. 근데 완전 일체형으로 탄생이 됐기 때문에 절대 없습니다. 자, 일단 외부 테이블을 한번 꺼내 볼까요? 이렇게 해서 여기를 넣고 이렇게 놓으면은, 와, 이거 굳이 뭐 테이블 안 사셔도 돼요. 그냥 이용하시면 되는 거죠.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그냥 작은 수납 공간도 있고요.
이쪽은 외부 샤워기가 존재를 시킬 수도 있고 외부 샤워기 옵션을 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범위는 도움을 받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감사합니다. 양쪽이에요. 근데 이렇게 하나만 일단 해서 보여드리겠고, 여기는 이렇게군요. 위에서 아래 오수와 청수 통이 존재하네요. 그러니까 수전을 이쪽으로 구성을 해놨으니까 쓰시기에도 뭐 굳이 어려움이 없을 것 같고요. 이쪽으로 김피디님 타서 계시지만 시트 괜찮죠, 나름.
네네.
괜찮고, 이쪽 공간은 구형 대비, 구형이라고 하긴 그렇고 스타일 대비죠. 나쁘진 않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제가 잠시 전원을 좀 올릴게요. 메인 전원 켰고요. 일단 얘를 이렇게 놓고, 자, 얘를 잠깐 빼볼게요. 지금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요렇게. 자, 올라가 볼게요. 여기를 당기니까 등받이가 들어지네. 굳이 매트리스를 치울 필요가 없었네요. 아, 이렇게 분석하는 것도 재밌네요. 그러면 다시 내려놓고 완전 평상이 이루어지고, 다시 매트리스를 올려볼게요. 초반에 봤을 때 이렇게 분석 능력이 없어서 죄송합니다. 여기를 당겨서 올리시면은 각도 조절이 되는 거네요. 각도 조절이 되고, 그렇죠. 그럼 이 정도 공간을 등받이 이제 세울 수 있는 침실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되는 거니까 그냥 평지보다 또 나을 수도 있겠죠. 어떨 때는.
네네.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 제가. 됐어요. 어때요?
오.
그리고 신품이라 비닐이 있는데 김피디님 바로 밑에 이렇게 배터리가 있습니다. 이 배터리는 이제 사용할 때 전압적인 거 주행 충전도 되고 다 되는 거니까 배터리 전압에 대한 거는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범위가 되네요. 그래서 신모델입니다. 이렇게 탄생이 되기까지는 시행착오가 제법 있었고, 이 과정 속에서 제가 변화됐다는 것만 얘기만 들었지 이렇게 변화됐다는 건 얘기를 못 듣고 와서 몇 가지 분석을 지금 한번 해본 거니까, 야, 제 어떤 어색한 점 좀 보시면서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아하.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어설프네요. 아이고, 뒤에만 보여드렸죠? 앞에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움직이는 사무실이죠. 그죠?
밑에로 앞뒤 조절도
네, 제가 여기 한번 앉아볼게요. 일단은 회전식 시트입니다. 회전하셔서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뭐 등치가 크셔도 뭐 상관없을 구조라고 보여집니다. 이 테이블에서 공부도 하셔도 되고 사인도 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 뭐 미래를 계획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손잡이 딱 잡고 여기 딱 잡아요. 그리고 일어나서 위에가 팝업이 있으니까 넓잖아요. 테이블 접고 이동하시면 당연히 좋겠죠. 자, 이렇게 앉으셔서 이 넓은 공간을 좀 누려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괜찮네요.
앞뒤 조절도 돼요.
아하, 그렇구나. 이렇게 해서 놓고 또 뭐 뒤로도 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타일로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친구는 2층 팝업도 있다라는 거. 많이 넓죠? 다리 공간 넓고요. 가운데도 생각보다 움푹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도 엉덩이 들어가고 충분하고 괜찮네요. 기본적으로 블라인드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도어 트림에 안에서 문 열 수 있는 거, 스피커, 조명 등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은 전원 내린 거예요, 여러분. 다시 평상으로 손쉽게 내릴 수 있고요. 이렇게 제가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서 제가 이렇게 몸을 이렇게 세울 수가 있어요. 이게 매력이지 않겠습니까? 자, 이쪽을 보면은 뭐가 있을까요? 대박, 냉장고였네요. 냉장고였습니다. 야, 이렇게 냉장고가 크게 들어가 있나요? 와, 공간 많이 큰데요. 냉장고를 주방의 어떤 수전하고 일체형으로 해놓으니까 요리하고 꺼내고 쓰기가 훨씬 더 수월하고 편리하게 구성이 된 것 같습니다. 숨겨진 공간이 탄생이 돼서 아마 좋은 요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쪽에 수납 공간도 있고요. 제가 이 팝업을 훌륭하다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요, 잡소리가 없어요. 보통 팝업이 한 2년 정도 이상 쓰게 되면 잡소리가 대단하거든요. 근데 이런 작은 하나하나 이런 범위부터 잘 구성이 됐고, 생각보다는 이 만든 업체에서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홍카맨하고 협업을 했기 때문에 더 좋게 승화가 돼서 이 친구도 콜라보레이션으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와, 그리고 내렸을 때, 자, 이 정도의 2층 팝업 공간이 보여집니다. 많이 넓죠? 많이 넓어요, 여러분. 여기에 기본적인 매트리스가 제공이 되고, 기타 구성 요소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다시 들어볼게요. 이 쇼바가 매우 가벼워요. 어린 아이들이 머리로 밀어도 싹 들어 올릴 정도고, 내렸을 때는 또 탄탄하게 눌러주는 그런 압을 보여주는데, 저 쇼바가 고장이 거의 없습니다. 제가 이 팝업을 보고 나서 이 쇼바가 고장난 사례는 지금까지 단 한 사례도 없었어요. 물론 있을 수도 있겠죠. 제가 못 봤으니까. 그렇다면 죄송합니다. 근데 발견될 수가 없었고, 이 팝업의 전체적인 스타일, 안전바도 있고, 내리고 올릴 때 손잡이도 또 존재하고, 아까 밖에서 봤던 이 결로 요 범위, 통풍창, 여기 또한 공기순환 메쉬창이라고 할까요? 뭐 그런 범위도 훌륭합니다. 이렇게 공기를 또 순환시킬 수가 있는 범위가 되겠고요. 그러니까 이 환기에 대한 영역도 많이 2층 팝업은 중요성도 있기 때문에 거기를 절대 쉽게 볼 수는 없는 겁니다. 공학적으로 설계를 해야지 대충 해서는 해결될 수 없는 범위가 그런 요소가 되는 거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봤고, 운전석에 대한 어떤 요 수로 공간은 뭐 너무너무 편한 그런 범위가 되기 때문에 넘어가기도 편해요. 자, 그리고 이쪽에 전기장치는 기존에 여러분들이 아셨던 홍카맨 스타일에서 그대로 바라보셔도 돼요. 많은 범위들이 함축되고 압축되고 2022년형으로 거듭이 나니까 훨씬 더 쓰기도 편하고 전기적인 것도 직관적이에요.
가령 이런 데를 한번 열어보면은 여기도 수납 공간인데 생각보다는 깊어요. 그리고 모든 게 다 한글화 되어 있고 매뉴얼도 쉽고 적산계도 조금 더 커졌습니다. 시거잭, USB, 조명 등등, 오디오, 인버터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전압적인 거, 수납 공간 훌륭합니다. 리모컨 보관 사물 있고, 여기도 TV도 위치에 따라서 브라켓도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각도를 틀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순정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적인 요소는 다 살려놨고요. 아쉬운 점은 여러분들 뒤로 하시고 그냥 선택하셔도 전 나쁘지 않다고 보여져요. 개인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포맷이 이 포맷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저는 팝업을 이제 너무 많이 봤거든요. 이제 4년을 봤습니다, 팝업을. 그러니까 지금은 팝업 필요 없는 그런 제 입장이 됐어요. 그래서 저는 팝업 없는 모델도 선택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다시 내려가 볼게요. 자, 이렇게 한번 외부에서 쓸 수 있는 테이블도 써봤고 2층 팝업도 한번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스타리아가 부담이 되시면은 스타렉스로 도전해 볼 수 있는 적절한 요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됐고, 어때요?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나요? 자, 그래서 오늘은 홍카맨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 스타렉스 세미 캠핑카 2층 팝업 풀옵션입니다. 2022년형으로 거듭이 났고 이 모델을 한번 제공해서 보여드렸으니까 다음 편으로 제공되는 스타리아 모델 한번 기다려 주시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 편에서 스타리아 홍카맨 캠핑카를 한번 뵐게요. 감사합니다.